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만왕의 왕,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제가 오늘은 어, 특별한 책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목은 죽음과 새 생명 책이에요. 제가 한 십오 년 동안 이 책을 어, 조금 조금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기록하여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책이 나왔습니다. 제가 예수를 믿지 않고 있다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 교회에 가서 보고 또 주위에 전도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분들이 참 많았어요. 그리고 오래 생활을, 신앙생활을 했어도 어, 믿음에 서지 못한 분들도 많이 봤고요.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 안에서 열매를 맺을까 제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의 달란트를 사용하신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글 쓰기를 잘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책을 내시게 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그야말로 예수를 몰랐을 때, 믿지 않았을 때의 삶은 죽음의 삶이었습니다. 날마다 자살해 죽으려고 했습니다. 왜 자살해 죽으려고 하는지도 모르면서 죽으려고 했습니다. 악한 영들이 저를 눌렀던 거죠. 근데 하나님을 모르니, 예수를 믿지 않으니 그 악한 영들의 세계를 저는 알 수가 없었던 것이었죠. 그 상황에서 계속 자살해 죽으려고 하다 결국은 부모님 살아계신데 내가 먼저 죽어 부모님이 슬퍼하실 것 같아서, 그거는 자녀로서 해야 될 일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어, 죽음을 멀리하고 다시 살기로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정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수모와 멸시를 당하며 살점까지 찢겨져 나가며 채찍을 맞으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의 희생의 사랑, 하나님의 깊고 깊으신 사랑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죽고자 하는 생각은 성령이 임하시면서 어느새 다 사라져 버렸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살아가는 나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너무 감사하여 제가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드리며 살아가는 나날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리를 쉽게 기록하도록 인도하시고 마치게 해주셔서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예수 믿지 않는 자나 또 형제자매나 이웃들에게 또 막 교회에 다니기 시작한 분들에게 모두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분들이 진리에 똑바로 굳게 서서 악한 것들을 정말 마귀를 대적하며 악한 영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믿고 깨닫고 우울한 삶, 슬픈 삶, 행복하지 않는 삶에서 모두 벗어나 평안한 삶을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늪에 빠진 죽음과 같은 삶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삶입니다. 환한 빛 속에서 날마다 평안함으로 기쁘게 사는 삶이 예수를 믿는 삶입니다. 그렇게 예수를 믿지 않는 삶과 믿는 삶은 정반대입니다. 곧 죽음, 새 생명입니다. 제가 너무 감사하여 하나님께 글을 올립니다. 빛으로 다가오신 영광의 하나님, 전능하신 왕, 영광의 왕, 만왕의 왕 예수, 죽음의 늪에 있는 나에게 평안을 주신 하나님, 날마다 내 영혼이 기뻐 뛰며 주를 뵙는다. 세상의 정욕과 욕망, 이생의 자랑과 명예, 내 자아도 모두 버리고 내가 갖고 있는 것, 내 생명 되신 예수 한 분뿐입니다. 오직 자랑할 것은 예수 이름뿐입니다. 예수 이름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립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나사렛 예수, 영광의 이름 예수, 예수 이름을 높이며 존귀하신 예수 이름을 찬양하며 예수 이름에 영광을 드리며 예수 이름을 사랑하며 예수 이름에 의뢰 드리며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예수 이름을 의지하며 날마다 나아갑니다. 거룩하신 주, 존귀하신 주, 날마다 내 영혼을 새롭게 하소서. 날마다 내 영혼에 새 힘을 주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며 보고 계시는 하나님, 항상 앞서가시어 더 좋은 곳으로 예비하여 주시는 하나님, 피곤하지 않고 곤비하지 않게 날마다 강건한 힘을 주시는 하나님, 매일 눈동자같이 살펴주시고 내 심령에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 독수리가 창공을 차고 날듯 내 영혼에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이기는 삶을 살아가도록 믿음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 날마다 평안함과 사랑을 넘쳐흐르게 풍성히 주시는 하나님, 언제나 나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평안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뻐하며 예수 이름으로 사랑하며 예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평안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늘 기쁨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늘 우리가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뉘시뇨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뉘시뇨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찬송드립니다. 흐르드리오 루드리기스나니 카사라 카사니 아라떼 칼라브라케 셀라. 할렐루야. 거룩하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라 사랑 예수여. 하르드리오 루드리기스나니 카사라 카사니 아라떼.